첫 번째 코너킥 상황에서 또 좋은 찬스 만들어냈었고 이번엔 두 번째입니다. 짧게 연결하는데요. 오른발로 치면서 후방 연결합니다. 김호영. 자, 길게 뿌린 공인데요. 박스 쪽!
오!
골! 기습적인 슈팅으로 원정팀 김해가 앞서갑니다. 스코어는 1대0 윤병권.
아, 결국은 침착하게 상대의 빈틈을 노리고 있었던 김해인데 반대편에서 날아온 정확한 크로스 한 방에 득점을 올리는 김해입니다.
그렇습니다. 김해가 원정에서 왜 강한지, 본인들이 왜 원정에서 승리를 가져가는지 전반전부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궤적 너무 좋았고 완벽하게 놓쳤어요, 지금.
예, 사실 지금 윤병권 선수의 슈팅도 좋았지만 윤병권 선수가 공을 너무나도 쉽게 잡게끔 허용한 시흥의 수비가 조금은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서 윤병권 선수가 너무나 손쉽게 1대1 찬스를 가져가면서 완벽한 마무리를 통해서 팀의 선취골을 안겨줍니다.
그렇습니다. 아, 원정팀 김해 대전코레일 FC와의 이 3대2 펠레스코 경기 승리 당시만 해도 그런 패스가 좋았는데 지금은 시흥, 자, 김해 공의 슈팅! 골! 한 골 더 넣습니다. 스코어는 2대0 이강욱!
내가 바로 이강욱이다 하면서 자신의 존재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뒷공간을 완벽하게 무너뜨리면서 2점 차까지 벌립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강욱 선수가 비가 오기 때문에 잔디가 미끄럽기 때문에 또 멋진 슬라이딩 세리머니 보여줬고 뒷공간 패스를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아, 지금은 밀리면서 넘어지는 밸런스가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도 발끝으로 밀어넣으면서 침착하게 득점을 성공했고, 아, 자신의 존재를 본연하게 과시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강욱 선수는 오늘 경기 또 골을 추가하면서 득점 7개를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득점왕 이 싸움에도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선두에 있는 이제 이래준 선수와 이제 한 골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잘 버텼어요.
원터치로 연결했는데요.
좋아요.
뒷공간 올라갑니다. 계속 가요. 좋은 찬스인데 빠른 스피드! 골! 역습에 성공하는 시흥시민축구단 스코어는 1대 2대1 오성진의 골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되면 경기 이제 다시 한번 불타오릅니다. 스코어는 2대1로 유신 선수가 잘 버텨줬고 그 어려운 찬스 수비수 2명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골을 만들어낸 두 선수는 교체 카드 투입된 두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박승수 감독의 교체 카드 적중 완벽합니다.
오성진과 유신 모두 후반전 투입이 되었었고 유신의 패스 연결, 오성진의 빠른 마무리가 기가 막혔습니다.